LED도장 시스템. 자동차 도장 및 수리 산업에서 고품질의 도료와 혁신적인 건조 기술을 제공하는 선도적인 기업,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LED 도료 루미코트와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시스템은 기존 도료 및 건조 방식을 뛰어넘는 성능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특허 기술과 건조 기술 자격증을 보유한 이 시스템은 자동차 공업사에서 도장 품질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고 생산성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포톤플렉스는 395 나노의 단일 파장 blue light를 사용하여 도장을 신속하게 경화시켜 작업 시간을 줄이고 공업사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 장비는 여러 산업 분야에서 활용 가능하며 특히 자동차, 전자기기, 가전제품 등의 도장 과정에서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가 적어 환경 친화적인 솔루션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루미코트는 고급 LED 도료로 실내외에서 사용 가능한 도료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며 차량의 색상과 고광택 유지, 탁월한 내구성과 마감 품질을 보장하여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또한 환경을 고려한 성분으로 제작되어 안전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루미코트와 포톤플렉스 건조 기술은 에너지와 탄소 배출을 99.9% 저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건조 조건을 제공하며 도장 작업의 품질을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들은 지속가능한 산업 발전에 기여하며 환경보호와 경제적 효율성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자동차 도장 산업의 미래를 밝히고 경쟁력을 강화하고 고객들에게 더 나은 품질의 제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